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은총의 그릇과 그 그릇에 담기는 은총의 양이라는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컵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작은 컵, 큰 컵. 당연히 여기다가 이 컵에다 물을 부으면 큰 컵에 더 물이 많이 담기겠죠. 아무래도 그냥 단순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의 컵보다는 봉사를 많이 하는 신자의 컵에 은총이 더 많이 담길 것입니다. 그렇다면 봉사를 많이 하면 무조건 많이 은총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한번 다음 페이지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컵입니다. 당연히 여기다 물을 부으면 물이 가득 찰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덮개가 있어요. 컵에. 그러면은 이 덮개가 있는 만큼 컵에 물이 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물론 계속 시간을 두고 한다면 가득 차겠지만 일반적인 컵에 가득 담기는 시간보다 덮개가 있는 컵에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이번엔 컵이 기울어졌습니다. 그럼 이 기울어진 만큼 당연히 은총이 그만큼밖에 안 담기겠죠. 이 이상은 담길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 뒤집어진 컵은 어떨까요? 이번에는 아예 반사가 돼갖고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구멍이 뚫린 컵은 어떨까요? 당연히 구멍이 뚫려 있는 요 정도까지밖에는 물이 찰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 구멍이 여기에 뚫려 있다면 여기까지 찰 것이고요. 만약에 바닥에 구멍이 뚫렸다면 역시 하나도 받지 못하겠죠. 이번에는 이 컵 안에 다른 것, 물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은 가득 담긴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물건들을 꺼냈을 때는 그 들어있는 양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물의 양이. 이번에는 여기 뭔가 먹음직스러운 것들이 있네요. 여기에 물을 부으면 이 물이 어떤 물이 될까요? 응가물이 되겠죠. 분명히 가득 차긴 할 텐데 아주 더러운 물이 될 것입니다. 차라리 그냥 없느니만 못하겠죠. 이것처럼 아무리 큰 것을 받았다 하더라도 덮개가 시-, 덮여져 있거나 기울어져 있거나 뒤집혀 있거나 구멍이 뚫렸거나 다른 것들이 들어있거나 오물이 들어있다면 차라리 작은 컵에 가득 담는 것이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최악은 아무래도 이런 오물이 있는 컵은 그 물 전체가 다 더러운 물이 되겠죠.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해서 모두 하늘나라에, 하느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라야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어, 저 성당에 다니는데요. 성당에 다닌다는 그 자체만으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어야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꾸짖으시면서 사람들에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를 대신해서 모세 가르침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것은 모두 다 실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루카복음 십 장에 나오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어떤 유다인이 강도를 만났는데 어떤 사제, 어떤 사제도 그 길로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어요. 도와주지 않고. 마찬가지로 사제 지파 사람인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것에 이르러서 그를 보더니 길 반대편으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가 있는 곳으로 가서 그를 보고 가엾은 생각이 들어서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용이 더 들면 자기가 갚아줄 테니까 잘 부탁한다고 여가주인에게 부탁까지 하죠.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이 세 사람 가운데 너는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난 유다인의 이웃이 되어주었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율법학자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라는 말이 하기 싫어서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너도 가서 그렇게 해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유다인과 사마리아 사람은 서로 원수지간이었어요. 그런데 강도를 만난 유다인을 도와준 사람은 동족인 사제나 레위인이 아니라 유다인과 원수지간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준 것이죠. 루카복음 십팔 장의 바리사이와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자신을 낮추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지 알려주십니다. 바리사이와 세리 두 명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는데 바리사이는 꿋꿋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했죠. 오 하느님, 제가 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사람들이나 불의를 저지르는 사람들이나 간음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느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막 자기 자랑을 하죠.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분의 일을 십일조로 바칩니다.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 향해서 눈을 뜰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면서 말해요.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즉 겸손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죠. 아, 저는 교사예요. 아, 저는 정말 봉사도 많이 하는데 저 맨날 성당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저런 인간보다는 저희가 나아요. 그런 아주 교만한 마음보다는 겸손하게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물론 컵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받을 수 있는 은총의 양이 늘어나겠지만 컵의 크기와 더불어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일 거예요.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은총을 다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올바르지 못한 마음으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은총을 적게 받거나 심지어 은총이 변질되느냐. 우리 모두 올바르게 은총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